우리 신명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삼백십 페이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구 절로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우리 최경호 목사님께서 오늘 그 장례 때문에 제가 하고 목요일 날 우리 최경호 목사님 오셔서 하시기로 했습니다. 아, 여러분, 이 번아웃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하다가 지치는 것이죠. 자신이 하던 일에 너무 지쳐서 흔히 말하면 이제 더 이상 어떤 일을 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를 때 우리가 이 번아웃이 왔다라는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흔히 말하면 나를 다 태워서 뭐예요? 더 이상 탈 것이 없게 되는 상황을 우리가 이 번아웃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주부로서도 그러죠. 어떤 순간에는 뭐예요? 밥도 해주기 싫고 내가 뭐하러 밥을 해줘야 되나? <laughs> 내가 왜, 어, 이렇게 남 뒤치다꺼리만 하고 있어야 되나? 아, 이런 일도 되기도, 아, 이런 또 생각이 들기도 하죠. 어, 목사인 저희들도 그렇습니다. 이 사역을 하다 보면 이 번아웃이 올 때가 있어요. 이게 막 목회자로서 앞에, 앞에서 설교도 하고 사역을 하고 기도도 하고 하는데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을까? 아, 번아웃이 와가지고 아, 지칠 때가 사실 좀 있습니다. 막 그래서 가끔 이런 걸 계속 해야 되나? 분명 소명을 받고 왔는데 번아웃이 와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사역에 의욕이 없을 때가 있어요. 정말 그때 참 이 내 이 길에 대한 회의감이 들 때도 있고, 어, 그렇게 정말 힘들게, 에, 그렇게 이 사역을 버텨나갈 때가 참 있습니다. 근데 참 하나님께는 감사한 게 그런 번아웃이 올 때 다시 한번 저에게 새 힘을 주시고, 아, 이 길을 가게 하시죠. 오늘도 여러분이 번아웃이 왔지만 여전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유도 그래도 살아가야 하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성경에 이 번아웃이 왔을 때, 즉 내가 더 이상 뭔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내가 뭔가 할 힘이 생기지 않을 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신명기 삼십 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셰익스피어 이후에 영국의 최대, 최대 시인이라고 일컬었던 존 밀턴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장편 서사시였던 이 실낙원과 복낙원이라는 책을 쓰며, 시를 쓰, 책을 쓰면서 이런 얘기를 했대요. 인간이 낙원을 잃게 된 것은 아담과 이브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기 때문이고, 또 반면 실낙원이 복낙원이 된 것은 그리스도가 사탄의 시험을 이기고 승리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시 번아웃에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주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내가 번아웃이 왔을 때 누군가 나에게 조금의 관심과 조금의 사랑만 줘도 우리는 금방 살아날 수가 있, 있다고 합니다. 실제 여러분 식물들도 그렇잖아요. 다 죽어갈 것 같은데 관심을 주고 물을 주고 영양분을 주면 식물이 어떻게 돼요? 다시 살아나요. 여러분, 그래서 번아웃이 왔을 때 어떻게 되냐면 그 사람을 따뜻하게 사랑으로 안고 품어줘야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렇다면 오늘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정말 모든 신앙생활하는 것도 때로는 귀찮고, 왜 얘가 예배드리는 것도 귀찮고, 기도하는 것도 귀찮고, 사명 감당하는 것도 귀찮고, 모든 일을 하는 것이 귀찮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 회복을 할 수 있느냐? 첫 번째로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을 한번, 구 절 십 절의 그 상반절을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거기까지만. 네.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청종하다. 이 청종하라는 단어가 뭐예요? 그 말씀을 듣고 따라서 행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중히 여기는 것, 이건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어제 주일이었잖아요. 어제 하나님의 말씀 잘 들으셨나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내가 회복하는데 나의 삶에 뭘 주는 거예요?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어떤 전도자가 어느 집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어머니와 세 아들이 살고 있었는데 집이 너무 가난했대요. 전도자는 다 쓰러져가는 식탁 밑에 뽀얀 먼지가 쌓인 성경책 한 권을 발견하고 식탁에 올려놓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이 집에 귀한 보배가 있군요. 그것을 발견하여 사용하면 큰 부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갔어요.
이제 이 집에 있는 사람들이 궁금한 거예요. 이 보물이 도대체 무엇일까? 그래서 온 집을 다 뒤져요. 뒤져도 뒤져도 진짜 땡전 한 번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식탁 위에 놓였던 성경을 발견하고 혹시 이 성경 안에 수표가 있나 하고 성경을, 아니, 성경을 뒤져봤답니다. 그런데 없는 거예요. 그때 아유, 성경 뭐지? 수표도 없고 힘들어하는 어머니가 에이, 성경이나 한번 읽어보자 하고 그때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 생기기 시작해요. 한 절 한 절이 그에게 감동을 주더랍니다. 그때부터, 그날부터 식구들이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놀라운 일이 발생하기 시작하는 거죠. 절망으로 가득했고 희망이 없던 이 귀한 가정에 희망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기 시작하고 불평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가정에는 평화가 깃들고 사랑이 깃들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보물을 발견하니까 그 가정이 가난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건 여러분이 한 주간 삶을 살아갈 힘을 얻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얻는 가장 중요한 힘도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말씀에서 나옵니다. 내비게이터 선교의 창시자였던 이 도트슨이라는 사람이, 도스, 트로트멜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성경 말씀을 섭취하는 데는 성경 암송보다 더 큰 이익 배당금을 받을 만한 방법이 없다라고 했어요. 오늘 여러분, 오늘부터 뭐 하셔야 될까요? 성경 읽는 것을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올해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한 지 일월하고 삼월의 중반이 지났잖아요. 얼마큼 성경을 읽으셨나요? 성경책은 혹시 장식품 아닐까요? 여전히 우리는 성경이 장식품처럼 되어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저 주일날 설교 한번 듣는 것이, 아니면 이렇게 새벽 예배라든지 수요일이나 금요일에 한번 설교 듣는 것이 다인 우리의 모습이라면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성경을 쓰고 성경을 읽어보고 그 말씀이 나의 삶의 희망이 되고 기적이 되고 축복이 될 수 있도록 뭐 해야 될까요? 열심히 읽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축복의 근원지라고 느끼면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축복을 흡수해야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보물을 놔두고도 그 보물을 엉뚱한 데서 찾고 있죠. 저 옆에 로또 가게 가서 로또를 사고 있잖아요. 주식을 투자하고 있거나 다른 곳에서 우리는 축복을 소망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복의 근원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뭐가 시작이 돼요? 우리의 심령도 회복이 되고 우리의 가난함, 우리의 아픔, 우리의 부족함도 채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이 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그냥 장식품으로 여기지 않길 바랍니다. 농담으로 툭탁신자 아세요? 툭탁신자. 성경을 어떻게 해요? 일주일에 한 번 잘 넣어놨다가 먼지에 툭 털고 갔다 와서 어떻게 해요? 탁 던져놔요. 툭탁신자. 혹시 여러분들이 툭탁신자 아니세요? 요즘은 성경책도 안 들고 다니죠? 왜요? 교회에서 영상으로 다 띄워주잖아요. 무겁게, 제 성경책이 되게 무겁거든요. 이 제가 성경책에 여러분들 대심방할 때 제가 한다고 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다 준비해가지고 제가 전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성경책은 다른 성경책보다 한 두 배, 세 배 두꺼워요. 이게 원래 되게 짧, 얇은 성경책이었어요. 예. 근데 대심방 때라든지 저도 필요한 말씀들을 제가 정리하고, 제가 우리 대심방 할 때 우리 받았잖아요, 말씀. 그냥 막 받은 거 아니거든요. 저도 묵상하고 그 말씀 준비하고 우리 성도님들한테 필요한 말씀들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주신 내용들을 다시 한번 연구하고 고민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종이 포스트잇을 하나씩 하나씩 붙이다 보니까 막 포스트잇이 성경 곳곳에 붙어 있으니까 성경책이 자꾸 두꺼워져요. 그래서 제 성경책 들고 다니시, 한 번씩 누가 들어주신다고 들, 들으면 왜 이렇게 성경책이 무겁냐요. 예, 무거울 수밖에 없죠. 오늘 여러분 그냥 성경 교회 오기 전에 그냥 먼저 툭툭 털고 다 갔다 왔으니까 그냥 이러는 툭탁 신자가 아니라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제발 성경책 좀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꼭 굳이 이 종이로 읽는 성경책이 아니어도 스마트폰에 성경책 많잖아요. 나 너무 읽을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출퇴근하는 길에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들으세요. 요즘 공짜 성경책 얼마나 많습니까? 궁금하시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공짜 영어까지 다 되는, 예, 공짜 음성까지 다 지원되는 성경 알려드릴 테니까 깔아서 들으십시오. 저도 여기 올 때 출퇴근할 때도 제가 성경 저도 듣게 하거든요. 요즘은 영어 공부한다고 어, 영어로 듣고 있는데 어떤 분이 제 차 탔는데 어, 목사님 영어 되게 잘하나 보네요. 왜요? 그랬더니 영어 성경을 듣고 계시네요. 그래서 아니요, 그냥 듣고 있어요. 몰라서. <laughs> 여러분, 안 되면 듣기라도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저와 여러분의 지친 심령을 살아나게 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다주는 위대한 도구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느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는 회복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계속해서 구 절, 구 절에 계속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라고 그랬어요. 지키고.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이 읽어질 때 그 말씀대로 살려고 뭐 하는 겁니까? 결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지킨다라는 행위, 이 단어는 결단하는 거예요. 결단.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으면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결단을 우리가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누구나 말씀을 다 들을 수는 있어요. 말씀 듣는 건 여러분 인터넷에 들어가면, 유튜브에 들어가면 수천 편, 수만 편, 수십만 편, 수백만 편의 설교가 여러분 떠돌아다녀요. 여러분이 세계적인 설교자의 설교를 들을 수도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설교 제일 잘하는 사람들의 설교도 다 들을 수 있어요. 어디 교회 사이트만 들어가도 요즘은 다 그냥 다 영상 다 설교 올려놔가지고 여러분 클릭만 하면 설교를 다 들을 수 있어요. 듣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근데 뭘 못할까요? 지키는 걸 못해요. 여러분 어제 들려준 그 하나님의 말씀 이번 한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지킬 것인가 적용을 해보셨습니까? 우린 듣는 건 잘하는데 이번 한 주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계획을 하지 않아요. 은혜는 받았는데 그 은혜를 지키는 것을 하지 못해요. 은혜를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동탄시 성도 식구들은 꼭 기억하세요. 은혜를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은혜를 지키는 겁니다. 은혜를 받고 순간순간 우리는 은혜를 잊어버려요. 지난주 설교 뭐 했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왜? 어떻게 살지 결단을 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계획을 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가 기억도 안 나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면 아, 우리가 이번 한 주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계획하셔야 돼요. 오늘 여러분 오늘 끝나고 들어가시면 집에 가셔서 어제 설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아, 이번 한 주 내가 이 말씀 들었으니까 한 가지 어떤 실천을 해야겠구나, 아, 적용을 해야겠구나 적어보세요. 그러면 말씀이 일주일 내내 생각난다니까요. 근데 적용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 잊어버려요. 저도 그렇거든요. 어떨 때는 아우 이번 주 이렇게 살아야지 적용하면 계속 한 주가 생각이 나는데 좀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그냥 적용점을 생각 안 하면 솔직히 저도 다시 어, 전도 모임 준비하기 전까지는 죄송하지만 이틀, 이틀 그냥 까마득하게 잊어버릴 때가 많더라고요. 그때마다 느끼는 거죠. 아, 내가 제대로 <laughs> 어, 안 들은 것과 똑같구나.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말씀을 지키십시오. 지켜야 내 영도 회복이 되고 내 삶도 회복이 되고 내가 살아가는 삶이 즐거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실까요? 새 힘을 주십니다.
계속해서 보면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면이라고 그랬어요. 돌아오면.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돌아오면 뭐예요? 하나님의 말, 하나님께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로 우리가 다시 내 마음을 회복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다? 우리에게 회복도 주시고 그 회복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돌이켜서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돌아오셔야 돼요. 오늘 이 성경도 내 마음과 뜻을 다하여라는 단어를 앞에 먼저 사용하고 있어요. 돌아오라는 이 단어 전 앞에 내 마음과 뜻을 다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온다라는 건 내 마음이 돌아와야 되고 내 생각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내 마음을 돌이키셔야 돼요. 내 생각을 돌이키셔야 돼요. 어디로요? 하나님께로 돌이키셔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이번 한 주를 살아갈 축복을 주시는 것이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능력을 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살아갈 인생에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명기 삼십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암송하세요. 평생에 여러분이 이 말씀을 암송하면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기적이 될 겁니다. 오늘 여러분 숙제예요. 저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암송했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이 말씀 좋잖아요. 다 이런 말씀 뽑고 싶지 않아요? 우리 신년 축복성회 때 막 다 무슨 말씀 뽑고 들어가도 나가도 이런 뭐. 근데 그 복의 가장 중요한 단어들을 항상 잊어버려. 복 받는 얘기만 하지 어떻게 복 받는지에 대한 방법을 앞에서 설명하는데 앞, 앞에 절은 전혀 신경 안 쓰고 맨날 복 받는다라는 얘기만 신경. 여러분, 복 받기 위해서 뭐 하라고 그래요? 일 절, 이 절에 앞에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하잖아요. 아니, 방법을 알아야 복을 받는 것이죠. 흔히 말하면 복권도 안 사고 다 로또 당첨되기를 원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 로또를 사야 당첨이 되는 거잖아요. 막 그런 기도 하잖아요. 로또 안 사고 복권 당첨되게 해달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 말씀을 지켜 행해야 뭐가 임한다라는 거예요? 이 복을 주시겠다라는 분명한 선행 이야기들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어떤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 앞에 반드시 빼놓지 않는 이야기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거. 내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지키고 그 말, 내 마음을 돌이키면 하나님이 축복 주신다라는 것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내 마음과 뜻을 돌이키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과 뜻이 하나님께로 향할 때 우리는 회복도 될 수 있는 거예요. 내 번아웃된 내 심령이, 힘든 나의 삶이 회복이 되어지고 내 영이 살아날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께 내 마음과 뜻을 돌이킬 때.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우리는 번아웃들을 수없이 많이 겪을 거예요. 신앙생활도 오래 하다 보면 지칠 때도 있습니다. 아, 정말 은혜가 갈급하고 내 심령이 갈급하고 내가 봉사를 하는데 재미도 없고 헌신을 해도 재미가 없고 모임 나오는 것도 재미가 없고 기도해도 재미가 없을 그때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적어도 여기 계신 여덟 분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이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평생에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이 그냥 툭 치면 나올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여러분이 암송해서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그 심령의 축복의 귀한 씨앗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되어지고 정말 어찌 보면 갑절의 축복이 임하는 그런 기적의 씨앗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 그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가 내 심령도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제발 그냥 외면치 마시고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듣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회복시키고 여러분의 삶을 다시 한번 축복으로 만드는 그런 은혜가 있는 기적들이 되기를 바랍니다.